Need mana. Need mana. Out of mana. No mana. No mana. No mana. No mana. Out of mana. Out of mana. Need mana.
In nightmare, we that are one. We are fury. Infinite pursuit. Hear the call. The hive shall spring forth.
This is your eternity.
No mana. No mana.
Feel my wrath. No mana. A rarity. All mine. Need mana. I'm not ready. Out of mana. No mana. Out of mana. No worry. Need mana. Need mana. Out of mana. Out of mana. Need mana. No mana. Out of mana. Need mana. Need mana. I need more time. Out of mana. Out of mana.
No mana. No mana. No mana. No mana.
Your way has no place here, Harry. My love, I call to you.
안녕하세요. 오늘 올릴 영상은 이제 치명선회 타이탄의 최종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먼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지난번 영상을 보셨으면은 대체적으로 이해가 좀 빠르실 거라고 봅니다. 일단 스킬에 관해서는 저번이랑 똑같습니다. 저번 영상과 똑같지만 하나가 다른 게 있다면 이제 일단 아이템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무기가 이제 치명타 확률이 일 퍼센트 정도만 더 오른 걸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벨트가 이제 리슬라사에서 헤드헌터로 바꿨는데 이 헤드헌터 옵션에 스탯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 나와있는 스탯으로 인해서 이 버프 스킬들 gem 레벨을 더 올릴 수가 있어서 천둥의 전령 gem 레벨이 오른 거 말고는 없습니다. 나머지는 이전 영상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이템 또한 역시 무기와 벨트를 제외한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제일 중요한 패시브가 있는데 이게 좀 바뀌었습니다. 제가 이 패시브를 찾다 보니까 괜찮은 것들이 몇 개가 가는 길목에 좀 있어서 그걸로 한번 맞춰봤습니다. 이제 저번 영상과는 다르게 약간 공격에 좀 치중해서 만들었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헤드헌터를 착용함으로 인해서 유틸이랑 어느 정도 방어 그리고 공격 또한 역시 버프로 많이 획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버프 시간 동안 이제 매핑을 돌면서 버프가 끝나기 전에 이제 보스도까지 잡으니까 굳이 방어랑 유틸을 좀 챙겨야 하나 생각이 들어서 그런 것들을 좀 낮추고 공격에 좀 더 투자를 했습니다. 패시브를. 그렇기 때문에 일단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먼저 여기 있는 스킬 효과 지속시간 감소는 이제 제가 긴요한 시기를 레벨 이십사짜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긴요한 시기를 쓰시는 분들 한해서 찍습니다. 이거는 만약에 제가 이거를 안 찍으면 여기 보시면 삼 점 칠 초지만 육 점 삼 초까지 늘어납니다.
I have a different.
그러면은 육 점 삼 초마다 차기 때문에 솔직히 텀이 엄청 길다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나마 줄이기 위해서 찍어서 삼 점 칠팔 초까지 나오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긴요한 시기가 우트레드를 가지신 분들 한해서 찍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긴요한 시기 자체도 사실상. 왜냐면은 이게 낮을수록 회복량이 확확 줄기 때문에 사실상 이십 렙만 돼도 좀 괜찮아서 쓰-, 쓸만도 하고 레벨이 오를수록 이것도 줄어들기 때문에 사실상 가장 최대치일 때 쓰시면은 좋습니다. 뭐 물론 이게 없어도 잼 레벨 이십짜리만 써도 삼 점 구 초에 칠백사십에 디버프 해제까지 있으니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 노드를 보시면은 부족의 광분이라고 있는데 타격이 범위 피해를 줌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 범위 피해가 방사 피해라고 나옵니다. 이 설명을 보면 타격에 명중당한 적 주위의 다른 적들에게 추가 명중을 유발합니다. 그리고 방사 피해의 기본 반경이 일 점 오 미터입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설명을 해석해 보면은 얘가 맞으면은 얘 주위로 명중이 적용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얘도 맞으면 얘 주위로 또 일 점 오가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상 스플래시 데미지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타격이라고 적혀 있는데 저희 선회 공격 스킬을 보면 왼쪽 위에 보시면 효과 범위, 근접, 타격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근데 얘를 또 눌러보면 이쪽에 영향을 받는 스킬이 없습니다 나와 있긴 하지만 또 평타도 보면 효과 범위, 근접, 타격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사실상 스플래시 데미지라서 이렇게 환산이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사실. 그리고 제가 이걸 찍고 나서 매핑을 돌았을 때 체감이 좀 되는 것 같았습니다. 몬스터가 터진다고 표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성소 보시면은 이제 해골 모양 성소 있지 않습니까? 약간 그거 먹은 느낌으로 몬스터가 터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게 적용되는지 안 되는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제가 이것을 찍었을 때는 체감이 됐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쪽 노드를 찍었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원래 같으면 저희가 여기를 찍었었는데 여기를 안 찍고 여기도 안 찍고 여기 가서 여기 위로 올라가시면 공격 치명타 피해가 있습니다. 세 개가. 세 개 다 찍으면 총 육십구 퍼센트가 오르고, 이것을 확인해 보려면은
Back to the forge with this one.
저희가 안 찍기 전에는 사백칠십사입니다. 무리를 착용했을 경우. 근데 여기서 찍으면은 오백육십사 퍼센트가 됩니다. 구십 퍼센트가 올랐는데 저희가 이제 무리를 끼고 있기 때문에 찍은 것에서 삼십 퍼센트가 추가로 적용돼서 오백육십사 퍼센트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 보시면 기절한 적 상대가 상대로 치명타 피해가 또 있기 때문에 저희는 스킬 자체가 이제 기절하면은 더 들어가고 이제 기절을 유발하기 때문에 치명타 피해가 사실상 거의 백 퍼센트 이상 가까이 얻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노드를 찍어줬고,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은 낮은 생명 상태의 적 데미지 증가가 있는데, 이 설명을 보면 플레이어 또는 몬스터 생명력이 최대 생명 삼십오 퍼센트 이하일 때 그것을 낮은 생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쉽게 말하면은 피가 적은 몬스터가 한 방에 처치가 안 된 상태라고 의미하면 보시면 됩니다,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사십오, 사십오, 백이십 총 이백십 퍼센트를 챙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한 수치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를 무조건 찍어줬고, 그리고 추가로 이제 원래 아마 여기를 안 찍었었을 겁니다. 위에 방어 때문에 다른 쪽을 챙겼었지만 이제 방어가 좀 필요 없다 느껴졌기 때문에 여기 경로까지 다 챙겨줘서 십칠 퍼센트 증폭을 더 얻고, 이 주얼 때문에 치명타 피해 십 퍼센트를 더 얻기 때문에 일단 저의 최종적인 패시브 노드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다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기묘한 시기를 안 쓴다 그러시면 여기 노드 네 개를 빼주시고 이동 속도를 찍어 주시던가, 아니면은 이제 갑옷 페널티를 좀 빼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찍어 주시면 됩니다. 일단 저의 패시브 노드는 여기서 마치고, 만약에 제가 레벨을 더 올린다면은 여기 노드를 두 개를 더 찍어서 여기 jewel에다는 이제 선회 공격 스킬 레벨 올려주는 jewel을 착용하거나 아니면은 과대망상 같은 걸 껴서 여기 멀리 있는 노드들 중에 숨통 노리기를 껴서 치명타 피해 보너스를 더 많이 챙긴다든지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습니다. 일단 패시브 노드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다만 이제 이 사람 저 사람 거 노드를 그냥 직접 써보시고 어 이게 괜찮다 싶으면은 그걸로 쓰시다가 조금 더 다르게 찾고 싶다면 본인이 찾으시면 됩니다. 이게 사실상 먼저 다른 사람 걸 카피해서 이제 자신만의 입맛으로 만들면은 또 그게 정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해보시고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제 선의 타이탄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이제 spec up 할 것도 사실상 더 없고, 만약에 중재자 같은 보스를 잡고 싶으시면은 다른 직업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근접이다 보니까 뭐 붙어서 잡는 게 사실상 좀 그것도 있고, 치명타가 안 터지면은 한 방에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좀 리스크가 많이 큽니다. 그래서 다른 직업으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추가적으로 영상을 올린다면 다른 게임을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다른 직업을 해서 뭐 새로운 영상을 올리던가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이제 치명선회 타이탄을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